성도님들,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한 걸까요? 내게 주어진 지금 상황을 해석한 것일까요? 제가 이미 답을 말씀드렸죠. 이 작가는 결국은 처음에 참 좋았는데 돈 잘 버는 방법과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건 하나님께서 과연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실 거예요. 자, 오늘 그냥 참고하십시오. 제가 생각과 해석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한번 결론을 맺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요셉을 통한 노예의 해석학입니다. 자, 죄의 용서는 자, 오늘 본문에 대한 것이고요. 요셉을 이야기를 좀 하면서 오늘 메시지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단어가 나오죠. 노예의 해석학. 이 뭐 참 그래요. 그죠? 노예의 해석학 이런 말이 없죠. 어, 성공이라는 가치 기준을 갖고서 사과 농장들이, 농장주들이 성공이라는 가치 기준을 갖고 지금 이 상황을 해석하게 되면 자기가 주어진 현재는 전부 잘못된 거예요. 왜? 우박을 맞았으니까. 그렇잖아요? 이건 완전히 불행이에요. 비운이죠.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류에 빠지게 되죠. 절망으로 빠지게 되죠. 하지만 해석을 할 때에 과연 이 우박이 떨어지는 의미가 나에게 무엇일까? 내 삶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음? 우박, 우박 맞은 현실, 우박 맞은 사과, 현실이죠. 맞죠? 어, 조지에게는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계시와 같은 그런 생각이 떠올라서 성공적으로 사과를 다 팔았지만, 물론 뭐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그 청년이 계속 어떻게 계속 그런 생각으로 그런 마인드로 살았을까? 그런 궁금증이 올라오는데 뭐 그건 알 방법이 없으니까. 자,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잠깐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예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아시죠? 어리석은 부자가 어떻게 했나요?
곡간 안에 곡식을 잔뜩 쌓아놨어요. 그리고 이제 몇 해 동안은 내가 몇 년 동안은 오랫동안 내가 이 한포 고복하면서 배를 퉁퉁 두드리면서 정말 이렇게 자기 영혼한테 말합니다. 잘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자기 영혼에게 스스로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이제 예수님께서 그 자에게 이런 말하죠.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이렇게 얘기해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게 누구 것이 되겠냐. 내가 참 한평생 잘 살아보겠다고 물질을 뭐 모았어요. 양식을 모았어요. 근데 네 오늘 만약에 네 영혼을 내가 데려가면 네 그 모은 게, 네 쌓아놓은 게 누구 것이 되겠냐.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면은 아, 예수님은 왜 자꾸만 인생을 이렇게 비관적으로 보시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성도님들, 예수님이 보실 때는 돈 많이 벌어서 은행에 넣어두고 배 두드리며 이제는 좀 안심하며 살겠다라고 하는 것을 절대 긍정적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건 말씀이에요. 그 상태를 용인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이게 문제예요. 왜 해석이 중요하죠? 지금 주어진 상황을 올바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다음 이어지는 미래가 나한테 바르게 주어지게 됩니다. 성도님들, 주어진 지금의 상황을 올바르게 해석함으로 그 의미가 무엇인지에 중점을 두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나는 성공해야 돼, 이런 세상의 기준을 갖고 있으면요, 나는 안 돼, 이 상태로는 안 돼, 나는 성공해야 돼. 그러면 그 말이 무슨 말이죠? 지금 현재는 전혀 불만족스럽다는 그 말 아니겠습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현실은 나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는 말이잖아요. 나는 반드시 성공해야 돼 하게 되면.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요셉 이야기를 끌어들인다는 거예요. 노예의 해석학, 노예적 해석학. 그러니까 완전한 노예가 돼야 되는데, 그래야지 미래도 올바르게 주어지게 되는데, 제가 이제, 이제 주보 육 번부터 그냥, 그냥 쭉 흘러서 설명을 드릴게요. 창세기 사십오 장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다 잘 아는 이야기니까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요셉이 드디어 자기 신분을 밝히잖아요. 형들에게. 형들이 이제 흉년 기근을 만나서 곡식 사러 애굽에 왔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모른 척하고, 그죠?
나중에는 결국은 그 유다가 자기 동생 베냐민을 향한 그 진심 어린 그 마음, 아, 형들이 드디어 좀 변했구나, 아, 이런 것을 확인한 다음에 요셉은 주체할 수 없는, 억제할 수 없는 그 정말 감정에 못 이겨서 자기 신분을 밝힙니다. 형님들, 나예요. 요셉이에요. 라고 밝혔잖아요. 그러면서 요셉이 제일 처음 한 말이 뭔지 아세요? 뭐 성경에 나왔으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자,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들이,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게 요셉의 해석이에요. 해석은 해석인데 노예의 해석이라는 말은 내가 곧 설명드릴 겁니다. 왜 노예의 해석이냐라는 말을 내가 설명을 곧 드릴 거고요. 그러면서 덧붙여서 팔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그런즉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누구라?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분명히 형들이 요셉을 종으로 팔았습니까? 안 팔았습니까? 분명히 팔았죠. 또 분명히 보디발 집에 노예로 전락했잖아요. 보디발 아내로부터 누명을 쓰고 감옥에 분명히 갔죠. 분명히 갔어요. 억울한 누명으로. 그런 현재, 현재, 현재를 요셉이 겪으면서 요셉이 생각하면 억울하죠. 분하죠. 이거 완전히 이건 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너무나도 열병 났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다면 요셉은 오늘의 요셉이 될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요셉은 그 현재를 해석을 하는데 오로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해석을 했단 말이죠. 응? 참 세상 사람들이 보면 그럴 거예요. 이런 억지가 어디 있나. 하지만 이런 억지가 여기 있어요. 이게 바로 노예의 해석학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생각해 보실래요? 우리 예수님도 완전한 노예의 해석학을 적용하시면서 사셨습니다. 분명히 그러잖아요. 지금 재판하고 있는 빌라도 앞에서 재판받고 있는데 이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분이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서 재판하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너가 나를 해할 권한이 없다. 어? 그러니까 빌라도의 권력은 로마 황제가 준 게 아니라 누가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렇게 적용을 했단 말이죠. 여러분, 철저히 하나님께 종된 자의 모습, 철저히 하나님의 노예가 된 자의 모습. 아까 예를 들어 봅시다. 아까 동업자가 말이야 돈 떼먹었어요. 뭐 쉽게 쉽게 예를 드는 겁니다. 돈 떼인 것은 저도 상처가 있기 때문에 자꾸 이런 예를 드리는 거예요. 저도 엄청난 돈을 한번 떼, 떼인 적이 있어가지고 그 지금 다 상처가 다 씻겨졌고 그 사람 다 용서했어요, 내가. 한번 그 사람 만나면 좋겠어. 만나면 내가 참 그 사람 좀 보다듬어 줄 건데 아직 못 만났어요. 아무튼 동업자가 사기쳐서 내 돈을 떼먹었단 말이죠. 자, 이걸 갖다가 노예의 해석학으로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자, 잘 들어보세요. 그 사람은 나와 상관이 없다. 그가 내 돈을 갖고 도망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돈을 없애버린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억지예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신앙인들의 모습이 이거예요. 그가 내 돈을 갖고 도망간 게 아니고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내 돈을 뭐 한 것이다? 없애버린 것이다. 그 돈이 있으면 나중에 더 큰일 날 거니까. 그 돈을 계속 갖고 있으면 정말 아마 더 불행한 일이 닥칠 걸 하나님은 천수만수 내다보신 하나님이 아시니까. 우리는 모르잖아요. 하나님은 아신다고요. 그 동업자는 나와 상관이 없다. 내가 왜 이 말 했을까요? 노예는요, 노예는 주인 이외에 아무하고도 상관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노예는 오직 주인 말만 듣고 주인 뜻에만 따라야 되는 게 노예의 특징이죠. 자, 성도님들, 지금 형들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았잖아요. 요셉에게 있어서는 어때요? 요셉에 있어서는 형들의 이러한 악한 행동이 나의 인생길을 결정한 것인가? 어때요, 여러분들? 형들의 그런 악함이 요셉의 인생길을 결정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지만 우리는 아니에요. 왜? 그게 노예의 해석학이에요. 노예는 오로지 누구의 명령을 따른다? 주인의 명령을 따르죠. 노예의 모든 말과 행동은 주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주인이실 때, 자, 세상의 악한 자들 때문에 내 인생이 막 굽어지고 세상의 악한 자들 때문에 내가 막 당하고 치이고 그런 것 같아도 그들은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왜? 나는 누구의 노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노예이기 때문에. 형들은 말이죠, 나를 인신매매했다고요. 그야말로, 요셉말로. 하지만 오늘 아까 요셉이 창세기 사십오 장에 오 절 팔 절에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형들이, 형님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다시 한번, 형님들이 아니라 누가 나를 보내신 거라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이라고. 자, 이렇게 해석을 할 때 하나님의 노예인 상태에서 보디발 집에서 노예로 팔려갔죠. 노예의 삶을 사는 동안에 그 모든 상황 상황 하나님이 또 주세요. 열심히 가정총무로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우리가 봐야 할 거는 뭐냐? 자꾸 미래의 성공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뭐라고요? 자꾸 미래의 성공을 봐서는 안 돼요. 미래의 성공을 자꾸만 추구하면 이 현실을 불만족한다는 말하고 똑같다는 말이죠. 그 함정에 빠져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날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주인이신, 주인이신 나의 하나님, 그분이 내 상황을 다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만나는 이 현실, 내가 감옥에 가는 현실이랄지라도 불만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주인이 준 상황에 불만을 갖는 노예는 있을 수가 없거든요. 불만이란 내가 기준을 갖고 있고 내 기준에 맞지 않아서 생기는 게 불만 아닙니까? 그건 노예가 아니죠. 자, 성도님들, 그러므로 성공이 뭔가? 우리가 자꾸만 이 세상의 성공이 뭔가 고민하고 성공의 가치관을, 세상 가치관을 자꾸 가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노예 자리에서 이탈해 버리는 우리의 삶. 노예 자리에서 이탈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노예로의 초청. <laughs> 말이 좀 이상하죠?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건 뭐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를 한다? 노예로의 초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노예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올바로 해석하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가장 복되고 이상적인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죠.
그렇게 노예가 될 때라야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의 형편에 대해서 이제 바른 해석을 할 수 있죠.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노예가 될 때라야지 아, 내가 나에게 죽은, 주신 지금 현실을 올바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중요하죠. 해석. 누구를 만나도 그가 내게 악감정을 품든 그가 나에게 호감을 품든 거기에 대해서 생각할 게 아니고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해석을. 바르게. 여러분, 제가 주보 구 번에도 그런 말을 해놨죠. 노예가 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잘못을 범할까요? 어떤 우를 범할까요? 간단합니다. 내가 주체가 되어서 선악과를 따먹은 효과가 나타나죠. 내가 다 그냥 판단해버린다고요. 응? 지금 불만이 왜 생겼나? 지금 왜 이렇게 나는 정말 불만스럽지? 내가 내 가치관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것을 손에 넣지 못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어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없기 때문 아니겠어요? 아까 보세요. 자신의 가치관으로서의 세상의 성공이란 have, do, be. 내가 갖고 싶은 것 갖는 것, 에? 내가 되고 싶은 것 되는 것, 하고 싶은 것 하는 것, 이 세 가지. 이거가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이게, 이게. 불만이 생기죠. 그건 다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자 하는 모습이죠. 주인 근성이죠, 그건. 여러분, 우리는 노예 근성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게 성공이란 자신의 가치관이라는 이 말을 쓴 이 작가가, 그러니까 한마디 말하면 하나님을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이건요. 나의 가치관을 가진 그 자체가 실패인데 그걸 몰라서 그래요. 자, 아무튼 우리가 지금 만약에 노예가 되어서 지금 상황을 바르게 해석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래요. 내가 노예가 되어서 지금 상황을 바르게 해석할 때, 바르게 해석할 때 내가 하나님의 노예라서 요셉은 결국은 애굽의 제이인자가 되잖아요. 총리가 되잖아요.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도 보디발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주체가 돼요. 감옥에서도요. 감옥의 주체가 된다고요. 모든 감옥의 일을 다 맡아서 하잖아요. 요셉이 감옥에서 어디서든, 심지어는 애굽의 이인자가 되는. 자, 이게 바로 여러분 노예가 되어서 지금의 상황을 올바로 해석할 때 나타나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이다 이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 삶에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응?
우리 주님께서 지난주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제자들은 다 주님을 등지고 다 도망갔죠. 하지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성공한 인생을 살았다 이 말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도 좀 이런 말을 하고 이렇게 살면 참 좋겠어요. 요새 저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정말 저도 달려갈 길 다 달려가고 주님의 품에 그냥 안길 때까지 나에게 주어지는 이 소명 성시 수행하고 다 이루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 떠날 때 편안하게 그냥 아무 미련 없이 가게 됐음, 가게 되기를 바란다는 그 기도, 왜 자꾸 그런 기도를 하는지 여러분도 그런 기도 하셔야 돼요. 사실은 중요한 기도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노예의 해석학을 적용하기 때문이에요. 내 주체성이 뽑혀나가는 노예. 이 주체성은 오늘 하루 내가 뽑는다 하더라도요, 내일이면 또 나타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죽는다. 아담 이후로 유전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되어 먹은 존재거든요. 제가 그런 말을 들으잖아요. 죄 장아찌라고. 완전히 죄에 쩔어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날마다 날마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주보 십일 번을 보시게 되면 어떻게 우리 주보 십일 번 이제 마무리합시다. 읽어봅시다. 자, 주보 십일 번을 한번 읽어봐요. 시, 어떻게 시작? 어떻게 해야 나의 주체성을 뿌리 뽑는 노예가 되어 노예적 해석학을 적용해 하나님이 주신 미래가 오류 없이 잘 준비될 수 있을까요? 그죠? 그냥 답은 간단하죠. 항상 어떻게 나오면 뭐예요? 십자가가 보여야 돼요. 십자가가 여러분 눈앞에 보여야 돼. 근데 자꾸만 원수가 보입니다. 억울한 일이 눈에 들어옵니다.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심지어는요, 나에게 은혜 주는 사람, 은혜 베푼 사람들도 보여도 안 돼요. 그것보다도 먼저 뭐가 보여야 된다? 다 같이? 십자가가 보여야 돼요. 소위 막 비전을 가져라, 힘을 내라, 용기를 내라, 그렇게 말한 사람도 보여도 안 돼요. 다시 한번, 뭐가 보여야 된다고요? 십자가만 보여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날마다 이루고 싶은 모든 비전 다 내려놓고 내가 주체가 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노예의 해석학이 이제 올바르게 되어질 때 오늘 이 요셉과 같은 그런 결과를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자, 결론. 성공하려 하지 말고 지금을 해석하기 바랍니다. 성공이라는 기준 갖고 자꾸만 난 이러면 안 돼, 나한테는 왜 이런 일이 있지 하고 신세 타령하지 마시고 뭘 하면 된다? 해석을 잘하면 돼요. 해석을. 바른 해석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노예가 되면 되는 거예요. 누구의 노예? 하나님의 노예가 돼서 노예의 해석학을 잘 가지시면 돼요. 예. 그래서 내가 노예의 위치에 분명히 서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이 보여요. 노예가 진짜 노예면요, 주인의 뜻이 보이거든요. 주인의 뜻을 빨리 캐치해요. 눈치 빨라요. 우리가 하나님의 노예가 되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빨리 깨닫게 된다고요. 아직도 여러분들이 제가 우리 아까 기도할 때 나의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느냐 우리 참회하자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시간 명세서가 쭉 날라온다면 나는 이번 한 주간 어떻게 시간 보냈지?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시간 어디다, 어디다 쓰셨어요? 좀 절제하고 좀 끊으세요, 이제는요. 계속 해왔던 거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건 끊으셔야 돼요. 정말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지 않게 방해하는 것들 다 끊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노예인데 여러분, 그 노예의 해석을 잘해야지. 노예가 지금 뭘 그렇게 희닥닥 그냥 세상 재미 오락 쾌락에 빠져서 그게 뭐예요? 좀 반성하고 회개해야죠, 이제. 여러분, 노예예요. 하나님의 노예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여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딱 보이게 되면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최고의 근심과 염려와 걱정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가벼워지는 거죠. 아주 가볍게 돼요. 요셉이 형들이 자기를 팔았으니 사실은 그 어린 나이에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 그 당시로 가게 되면. 하지만 그 생각을 다시 다 사라지고 하나님께 집중했을 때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실력을 발휘하는 정말 노예다운 노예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노예. 그래서 요셉을 두고 그러잖아요. 모든 일에 형통했다. 모든 일에 형통했다.
혹시 여러분들 아직도 원수에 대한 생각, 미워하는 사람, 억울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 그런 거 가득 차 있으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건요. 오늘 이 시간 내 마음으로 현재를 바라보면 왜 이러한 현실을 나에게 주셨는가 해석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노예의 종일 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미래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간 요셉이 결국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고대 근동지방을 다 구원시켰던 그런 요셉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참 좋겠어요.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 먼저 주보를 보십시오. 주보의 기도를 한번 오늘은 또박또박 한번 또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의미에서 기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 자, 하나님 아버지, 자, 근본적으로 시작. 근본적으로 삶을 해석함으로 사는 우리들이 해석의 근원적 차원을 망각한 채 긍정적 부정적 사고를 운운하며 사느라 나의 지금과 미래가 망쳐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노예가 되어서 주님과 요셉처럼 노예적 해석학을 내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어, 내 몸이 살아있는 이유가 하늘에서 결정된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 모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사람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만을 소중하게 여겨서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내게 손해를 끼칠 수 없게 하시고, 손해를 입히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나는 용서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십자가가 명확하게 보이고 내가 십자가를 붙잡고 그를 용서하려고 하는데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진정한 노예의 해석학을 갖고 내가 주님께 철저히 매인바 되어서 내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밖에 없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외의 것은 내가 이제 다 알기로 다 잊어버리기로 했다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나의 삶을 돌아보며 십자가가 명확하게 나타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